점을 혹시 얘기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?
그러니까 이 질문이 되게 좀 <clears throat> 나만의 차별 되게 힘든 것 같아요. 이게 프레이저가 이제 앞서 어 제가 아는 형들 뭐 동아 형도 했었고 문성이 형도 했었고 이번에 창엽이랑 강현이랑도 하고 뭐 특별히 뭐 나는 프레이저를 뭐 이렇게 해야겠다 그런 거는 없었던 것 같아요. 근데 가장 큰 의문점은 이제 프레이저의 어떤 성 정체성 뭐 이게 가장 컸던 것 같고, 뭐 굳이 이 친구가 제가 이제 성 정체성에 관련된 공연을 많이 하다 보니까 많이 했죠. 뭐 <laughs> 이게 단순히 뭐 얘가 게이다라고 프레이저는 게이여서 뭐 이렇게 했고 저렇게 뭐 bisexual일 수도 있고 뭐 그러니까 그런 단어들 자체가 이제 제가 했던 공연들에서는 그런 단어들 자체가 그 인물들을 어떻게 이제 틀을, 틀을 만드는 거, 틀 안에 갇히게 하는 단어이기 때문에 어, 이 작품 내에서 또 프레이저라는 캐릭터한테서만큼은 그런 어떤 틀을 두고 싶진 않았어요. 뭐, 뭐 그래가지고 정말 이 이끌림과 그러지 말아야 하는 어떤 이 사회적 어떤 뭐 억압도 있었을 것 같고, 어, 정상적인 프레이저는 뭐 대학도 가고 이 뭐 밴드를 하다가 대학도 가고 뭐 정상적인 삶을 살려고 했던 것 같은데 이게 점점 계속 이 끌림이라는 게 본인도 다룰 수 없는 저희들이 그 끌림이라는 게 있잖아요. 삶에서 이러면 안 되지만 계속 그 방향을 보게 되고 고개를 돌리게 되는 그런 시점이 이제 고든이었던 것 같고, 그래서 네, 고든과 프레이저의 관계에 어떤 차별을 뒀다면 둔 거죠. 네.
네, 저희 박은석 배우님의 프리저에 대한 역할에 대한 고민에 대해서 자세히 얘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럼 다음은 저희 안재홍 배우님께 좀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요. 이제 십구 세의 폴이나 이십구 세의 폴